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렇게 또 삼일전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말씀 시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들 말씀에 잘 청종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영의 분별력을 가지고 악한 자에게 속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나라 좋은 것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에베소 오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예, 오늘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앞에 오 절까지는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구체적인 삶의 실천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줍니다. 아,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다 버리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는 이런 축복의 삶을 살아갈 것을 이제 이것을 잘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이제 육 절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정말 행하기 이전에 먼저 저희들이 영적인 그 분별력을 가지고 정말 속지 말라. 그러니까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헛된 말로, 그러니까 우리 영의 분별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먼저 잘 이해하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을 잘 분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죠? 그럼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정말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저희들의 모습을 보고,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에 따라 바른 성령님의 열매를 맺고 이미 오 절까지 말씀한 것처럼 이런 구체적인 삶의 열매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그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옛사람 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이러한 축복, 축복의 그 영의 그 구별된 영의 삶을 잘 살아갈 것을 이제 이걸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고 했는데, 아들들이라는 것은 자녀들이죠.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임한다고 이제 한 것인데, 예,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 한 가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는 사람이 있고, 그 나라 밖에서 전혀 그 기업을 얻지 못하는 이러한 그 상태에 이제 세상에 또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로 이렇게 우리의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는데, 예, 근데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여기에 이제 한 가지를 더해서 여기에 그 시간성을 배제해서 그 영원의 시간성이 있기 때문에 예, 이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는 것이 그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음 안에 거듭나서 영생을 얻는, 얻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축복의 세계가 있고, 예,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그 정말 그 심판을 받아 영벌의 세계가 있는 그것을 이제 또 한 가지 더 이렇게 그 영원성을 이제 거기다가 이제 그 원리를 이제 한 가지를 더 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님 없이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 관계 이 자체를 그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이 자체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관심 갖지 않고 이걸 중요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을 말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전혀 관심 갖지 않은 사람들은 이 세상을 전부로 여기고 살아갑니다. 예, 그래서 이 죽음 후에 저희들이 정말 그 영생의 축복으로, 영원한 축복으로 들어가는 것인지 아니면 영벌로 갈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모든 고통과 슬픔과 아픔과 여러 가지 이렇게 정말 그 불행한 그 이 세상의 일들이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상태라는 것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죄 때는 이것이 죄의 결과인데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이제 이러한 세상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혀 생각지 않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속아서 그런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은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것이 그 헛된 말로, 그러니까 영어로는 vain words인데 실체가 없는 허무한 말로, 예, 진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헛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헛된 말로 예, 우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했는데, 근데 사실은 그 이 세상의 사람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없고 이 불순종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이거 인류 시초부터 사단에게 속은 거예요. 사단이 거짓말을 해서 이 헛된 말로 속여가지고, 그래서 미혹해서 아담과 하와부터 미혹해가지고 우리 인류가 다 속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 들어오고 하나님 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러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예, 그것이 이 영적으로 속아서 그런 것입니다. 헛된 말로 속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이라고 성경에 말씀 표현되어 있는데, 그 유혹이라는 한글말로, 한글로서는 유혹이지만 그 영어로는 deceitfulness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속임수입니다. 죄의 속임수. 이런 속임수에 속은 우리 인류의 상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굉장히 지혜 있는 줄 알고 똑똑한 줄 알고 오히려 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어리석게 생각하고 일단 종교 자체를 무시해 버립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과학적 근거에 되어 있지 않고 사람들이 허상을 믿고 우리 마음이 어리석은 데 빼앗긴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것이 어리석, 그 사람들의 보기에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이렇게 과학적이고 또 이렇게 심리적으로 인간, 우리가 인간의 학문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서 건강하고 또 인생에 대해서도 그렇게 그 사람 중심의 사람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것이죠. 사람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든지 이렇게 믿음을 갖는다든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앙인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무시하고 조롱하고 어리석은 일로 또 혹은 미신을 믿는 것으로 이렇게 치부하는 현대인들의 그, 그 마음에 그런 교만한 자세가 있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 이 세기 전만 해도 특히 서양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 강대에 선포하면은 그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정말 두려워하고 그 진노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듣고 회개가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저희들이 정말 두려워 떨며 부복하며 엎드리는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지금 뭐 몇백 년이 이렇게 지난 후에 지금은 과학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특별히 지난 세기부터는 그런 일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왜 진노하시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병적으로 보고 잘못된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포스트 모던 시대를 지나면서 사람들의 다양성을 다 인정하고, 아, 이게 뭐 죄가 아니라 틀린 것이 아니라 다 다름, 다름을 인정하자 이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돼서 뭐 죄인, 죄나 무슨 하나님의 진노나 이런 것은, 에, 그것은 그 건강하지 못한 것으로 보고, 에, 이런 것을 거부하는 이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정말 그 이거 범죄하고 이 죄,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예, 거기에 이제 둔감해지고 이것을 죄로 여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은 그동안에 특별히 지난 세기에 아, 이게 죄인데 이게 죄로 여기지 않고 이것은 그냥 병이다, 질병으로 생각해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범죄를 에, 범해도 아, 저 사람이 정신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병이 있어서 그렇다. 그래갖고선 교도소 가지 않고 병원으로 보내는 이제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이제 있어 온 것입니다. 뭐 지금도 그런 일들이 있겠죠. 근데 지금은 뭐 지금 로이드 존스 목사님 시대를 지나서 이 말씀이 그래도 이 일관성으로 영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다 그대로 그 선상에서 예견하고 있고, 말씀을 받으면서도 정말 그 이것이 지난 벌써 반세기가 지난 내용인데도 아, 이게 지금 점점 점점 이렇게 되어가고 있구나를 그 확신하게 됩니다. 그, 그 인간이 그 하나님을 떠난 그 타락의 선상은 예, 그것은 뭐 벗어날 수가 없고 돌이킬 수도 없고 이렇게 말씀대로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 그 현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내용들은 좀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대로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예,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예, 결국 이 과학의 발전을 믿고 따라가지만은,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참으로 안타까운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을 계속 말씀해 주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그, 아, 죄를 이제 병, 질병으로 여겼는데 이제 병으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다른 것으로 여겨서, 아, 이것을 이게 그 차별하거나, 아, 이것에 대해서 죄로 여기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만 예를 들면 동성연애도 이것이 처음에 죄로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것을 질병으로 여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많은 크리스천들이 아, 이거 동성연애는 질병이니까 고쳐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또 예, 그런 주장을 하니까 아, 아니다, 질병이 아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됐다, 이걸 왜, 왜 고치냐, 그 질병으로 잘못된 거 아니다, 그, 그 사람들도 옳다, 예, 동성도, 동성연애도 존중해 줘야 되고, 예, 다 그들 소수이지만 그들의 삶의 양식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정상이고 다 우리가 다름이 있을 뿐이지 그걸 병으로 보면 안 된다. 이렇게 돼가지고선 아, 이 그 심리 치료 학계에서도 지난 세기 말부터 얼마나 큰 진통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동성연애를 질병으로 보거나 뭐 죄로 보거나 하면은 그 therapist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 다 쫓겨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인권이나 이러한 것들을 다 지켜주고, 에, 그, 그것을 절대로 뭐 질병으로 보거나 뭐 잘못된 것으로 봐서는 안 되고, 에, 그들의 다름을 인정하고, 에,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고 막 이제 이러한 대로 나가는 이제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건 뭐 지난 세기부터도 그런 일들이 이미 유럽이나 북미에서도 이런 일들이 그 소위 서양 그 주류에 되어진 일들이 뭐냐면 인본주의가 상당히 일어나 가지고선 사람들을 그냥 다 죄를 지적하지 않아요. 그냥 다 선도하고, 그 이 감옥 같은 것도 예, 죄를 벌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잘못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게 그 잘해주는 거예요. 그 잘해주면은 그래도 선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으로 그런 열매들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지금 정말 안타까운 열매들을 맺고 있는데, 그 인본주의자들이 그렇게 그 인간을 부추기고 죄악을 인정하지 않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러한 결과가 지금은 윤리에 정말 실종이 된 이러한 시대가 되어버렸는데, 예, 참으로 안타까운 대로 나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미 지난 세기부터 영국 상황도 이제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내가 공부하고 싶으면 뭐 나는 이렇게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난 뭐 수학이 싫다 그러면 수학 배우지 말아라. 그럼 딴 거 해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는 이런 교육들을 하고, 싫다는 거는 안 하고 원하는 걸 그들을 존중해주고 그들을 키워준다 그래갖고 그들이 원하는 걸 다 선택하는 삶을 이렇게 지원해주는 이러한 그 세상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냐면 어린아이들이 이제 성도 결정하는, 내가 남자가 되고 싶으면 남자가 되고 여자가 되고 싶으면 여자가 되고 뭐 이런 데까지 나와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것은 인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진노가 있는 세상을 깨닫지 못하는, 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게 속은 거죠. 사단에게 속은. 사람들은 똑똑하다고 하지만은, 지혜롭다고 하지만은, 과학을 신봉한다고 하지만은 이 사단에게, 거짓 세력에 속은 이런 안타까운 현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참 이렇게 공감하는 것이 뭐냐면은, 지난 세기에도 이런 그 잘못된 이 사이콜로지 심리학인데, 이런 것이 다 그 진화론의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진화론의 바탕이 되어서 이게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 포스트 휴먼 시대, transhuman 시대로 들어가면서 생명공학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데, 예, 그것은 사람이 그 동물로 격하되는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biology라는 것이 생명공학이라는 것이 에, 이것이 그 동물에 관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에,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성과 그 인간의 그 정말 그 하나님 창조의 그 고유성과 이 생명을 그 dignity를 잃어버리고 동물화 돼버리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모든 것을 다 과학적 발견이 그렇게 인간의 고유성들을 뺏어가 버리는 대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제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잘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더 웰빙을 이루고 더 사람이 더 능력을 힘입고 이제 인간보다 더 강하고 또 심지어는 영생하고 싶어하는 이러한 그런 욕구들을 채우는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이상을 그 채우는 대로 나가는 이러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transhuman, posthuman이라는 것은 인간의 연약함을 다 극복해서 아주 강한 인간이 돼서 새로운 인류가 출현하는 것까지도 꿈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컴퓨터, 인간과 기계, 인간과 그런 생명공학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조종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간 사람을 우리 인간의 이러한 그 있는 모습들을 완전히 극복하는 그 새 인류가 그 출현한다고까지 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은 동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화론에 바탕돼 가지고 과학이 발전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해 주는 것처럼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꾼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나 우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 사단에게 속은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속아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다고 하지만 우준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세상은요, 하나님 없이 모든 걸 인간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뭐 못 미치거나 그거와 다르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리석게 보고 교육을 못 받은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 문제들을 다 해결하려는 이러한 현상들이 참 일어나 있는데, 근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어서 사단에게 속아갖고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자가당착이고, 예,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 이거 어리석은 것으로, 이 세상의 지혜 이것을 헛것으로 아시는데, 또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은 이 복음도 어리석은 거고, 예, 이 하나님 믿는 것도 어리석은 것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을 특별히 어리석게 생각하고 조롱하고, 예, 이, 그 한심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것인데, 예, 그것은 그들이, 예, 이 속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 정말 스스로 지혜롭다 하지만 우준하게 된 이런 현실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예 죄를 인정하지 않고, 저도 이제 과거에 이렇게 그 목회상담, 심리치료 이런 걸 자유주의 신학 바탕에서 하다 보니까 뭐 신학, 신앙 이런 거 다 없어지고 그냥 세상에 이러한 그 심리치료가 된 거예요. 그리고 또 그냥 정부에서 인정하고 그 치료 인정하는 그런 것만 이제, 예, 그런 쪽만 이렇게 많이 발달되고 그랬는데, 이 잡으로 또 이렇게 그 전문가로 이제 그런 것에 대한 그런 라이센스 따는 데만 이제 학교가 거기에만 포커스를 많이 맞추게 되는데, 그런데 보면은 그 원죄 인정하지 않고요, 죄성 인정하지 않고, 우리 믿음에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나 뭐 하나님께 불순종한다는 거나 뭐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그걸 거부합니다. 그걸, 그것을 잘못된 것으로 보고, 에, 그, 그런 자세를 가지면은, 에, 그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뭐 불순종이란 말 자체도 그 좋지 않, 듣기 좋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라 그러면 그거 뭐가 좋은 말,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싫어하는 거예요. 죄, 죄라는 자체도 죄가 다 없어, 죄책감 같은 걸 싫어하고, 이 죄로 정죄하는 걸 싫어하고, 아, 죄 자체의 개념을 없애버린 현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이라는 것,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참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은, 아, 그것은 사람의 그 분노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사람이 막 그냥 컨트롤하지 않고 뭐 화를 막 내고 이렇게 그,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진노는 그 기준이 예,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고 죄를 미워하시고 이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에, 사실은 저희들이 에, 그 육신의 고통이 있는 것도 우리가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이것을 죄된 삶에 우리가 아, 에, 잘못 이 몸을, 몸을 잘못 쓰면 그러면 거기에 고통이 따르고 또 질병도 생기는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우리 믿음의 길 가운데 사단이 주는 것도 있고 이 세상이 주는 우리가 믿음의 길 가운데 그러한 그 주님을 섬기면서 고통받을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우리 육신이 고통받는 원리가 그리고 이렇게 그 병드는 원리가 무엇이냐면 저희들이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 성찬에 그 바로 참여하지 않고 그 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도 연약하고 또 병이 있고 또 심지어는 이렇게 자는 자라고 표현되는데 이렇게 죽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으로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것을 전혀 그런 얘기하면은 이거 완전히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이제 이런 현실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참 이런 말씀도 또 전하기가 좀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그런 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우리 영의 이런 모든 것들도 그 잘못되면 그 고통을 받게 돼. 마음도 고통받고 환난이 따르고 우리 마음속에 어려움과 그 정신적인 어려움도 이런 것들도 우리가 죄의 결과라는 것을 그거를 다 배제시켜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 정신적인 뭐 질병이다, 뭐 세라피를 통해서 무슨 이 치유, 치료를 통해 갖고선 뭐 해, 그 해결된다, 이, 이것으로만 해서 안 되는 겁니다. 이 우리 죄악을 깨닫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수님의 보혈공로 의지해서 우리가 새 삶을 힘입을 때 이걸, 이 문제가 본질적으로 해결되는 것이지, 사람이 그 사람을 고칠 수도 없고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뭐 우리가 뭐 무엇을 조금 낮을 수는 있다 그러지만은 우리 본질적인 인간의 문제에 이런 하나님의 그 진노 가운데 있는 이 불순종 가운데 있는 이러한 그 인간의 고통의 상태, 이것을 해결할 수 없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되어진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이 차 대전이 과거에 일어난 것들도 다 그 죄의 결과입니다. 지금 우리 현실에 이렇게 우리가 전염병, 또 전쟁, 또 여러 가지 기근, 환란, 천재지변, 뭐 지진과 여러 가지 이러한 일들이 생겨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거부하기가 쉬운데, 이것이 누굴 뭐 누가 잘못되고 누가 병들고 그러면 당신 죄지어서 그렇다 해서 이걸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본적인 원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의 분별을 갖는 이제 이러한 저희들의 그, 에, 그 거짓에 속지 않고 진리의 생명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저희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진노는 언제 일어나는가? 그건 지금입니다. 지금. 미래에도 일어나지만 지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깨닫고 우리가 정말 죄로부터 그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해방되고 또 성령님을 따라 이 세상을 쫓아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죄를 미워하시는데 이게 죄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는 안 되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현실에 이런 안타까움은 우리가 뭐 낭만적인 생각, 무슨 낙천적인 생각 갖고 될 일도 아니고, 예, 반드시 저희들이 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세상 깨닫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 현실을 깨닫고 저들이 회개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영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 그 화평한 관계가 돼야지 이렇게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러한 관계의 삶에 머물러서는 안 되리라 믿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복음을 어리석은 것으로 무시해버리고 조롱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노아도 노아의 때에 노아 많이 조롱당하고 그 아무도 그 말 듣지 않고 예, 그냥 어리석고 바보로 이상한 사람으로 정말 조롱을 많이 당했습니다. 노아뿐만 아니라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렇게 조롱을 당했고, 예, 세례 요한, 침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과 이 복음 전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큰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심판받을 때까지는 이걸 깨닫지 못하고 인간이 자고하고 교만해서 이런 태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불순종의 영을, 이것이 다 육신의 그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마음이 거스리고 어, 나의 자존심을 세우고 저항하고 미워하고 후욕하고 원망하고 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에, 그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는 영이 아니라 예, 거스리는 거, 이게 사단이 이게 주는 이 거짓의 마음인데, 이런데 저희들이 속아서는 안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청종하고 순종하고, 이 성령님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하게 되면 이러한 것들은 정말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이 세상을 정말 안타까워하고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저희들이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이 진노 가운데 심판으로 향해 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 저희들은 이 정말 그 안타까움을 위해 기도하고 저희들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아, 정말 그 하나님을 모르고 복음을 거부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 다시 오실 때 형벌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기에 저희들은 그 정말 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이런 은혜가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면, 그리고 정말 영생의 축복으로, 영원한 축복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다면, 뭐 삼 차 대전이 일어나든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저희들에게서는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주님의 인도하심 받는 복된 진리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머무는 이 세상에 대해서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죄는 절대 용납하고 타협하지 않으신다는 것, 죄는 너무도 미워하셔서 이렇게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그 마음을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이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정말 영의 분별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러한 은혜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간 세상 속에서 영적으로 깨어서 성령님께 인도함 받으시는 진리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